와이어 폭스 테리어 강아지 그루밍 및 건강관리에 관한 꿀팁. 안녕하세요, 애견 애호가 여러분. 오늘 우리는 모든 와이어 폭스 테리어 강아지 주인을 위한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몸단장과 건강 요령. 이 사랑스러운 강아지들은 최상의 모습을 유지하고 그들의 전반적인 건강을 보장합니다. 그럼 와이어 폭스 테리어 강아지 그루밍과 건강을 위한 꿀팁에 뛰어드세요. 첫 번째 팁. 정기적인 브러싱. 와이어 폭스 테리어는 촘촘하고 철사 같은 이중 코트를 가지고 있어서 엉킴과 헝클어짐을 방지하기 위해 정기적인 brushing이 필요합니다. 매끄러운 브러쉬나 넓은 이가 있는 빗을 사용하여 털을 부드럽게 빗어주세요. 귀 뒤나 다리와 같이 헝클어지기 쉬운 부분에 주의를 기울이면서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강아지를 규칙적으로 빗질하면 털을 단정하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팁. 목욕하기. 와이어 폭스 테리어는 유난히 더러워지지 않는 한 자주 목욕할 필요가 없습니다. 과도한 목욕은 털의 질감을 유지하고 피부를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천연 오일을 벗겨낼 수 있습니다. 목욕할 때 필요한 경우 순한 강아지용 샴푸를 사용하고 완전히 헹구어 잔여물을 제거하십시오. 피부 자극을 피하기 위해 완전히 건조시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. 목욕 빈도에 대해 확신이 없으면 전문 미용사에게 문의하십시오. 세 번째 요령. 발톱 관리. 와이어 폭스 테리어 강아지의 발톱을 손질하는 것은 그루밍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. 긴 발톱은 강아지에게 불편할 수 있으며 걷거나 뛰는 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정기적으로 발톱을 확인하고 다듬으세요. 필요에 따라 발톱에 혈관과 신경이 포함된 민감한 부분을 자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네 번째 팁. 귀 청소. 와이어 폭스 테리어는 귀가 떨어져 습기를 가두어 박테리아나 효모의 온상이 될 수 있습니다. 감염을 예방하려면 강아지의 귀를 정기적으로 청소하십시오. 수의사가 권장하는 순한 귀 청소 용액을 사용하십시오. 부드러운 천이나 면봉으로 귀 안쪽을 닦으십시오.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 외이도 깊숙이 아무것도 넣지 마십시오. 발적, 냄새 또는 과도한 귀지가 보이면 수의사와 상의하여 철저한 검사를 받으십시오. 팁 다섯 번째. 정기적인 수의사 방문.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은 와이어 폭스 테리어 강아지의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. 정기 방문 일정을 잡아 성장을 모니터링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최신 예방 접종 및 예방 관리에 대해 확인하십시오. 수의사는 또한 강아지의 털과 전반적인 건강에 따라 특정 그루밍 요구사항에 대한 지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와이어 폭스 테리어 강아지 그루밍과 건강을 위한 꿀팁이 있습니다. 정기적으로 털을 빗어주고 목욕 빈도에 유의하고 발톱을 다듬고 귀를 청소하고 일상적인 수의사 방문 일정을 잡는 것을 잊지 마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더 많은 강아지 관련 콘텐츠를 보려면 채널 및 블로그를 구독하세요. 멍뭉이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